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김정민이고요. 오케이, go. 한수요? 오, 매너 좋아. 한수요? 제발. 또 온다, 또 온다. Nice. 휴. 운빨 망겜. 휴. 네, 근본 맵이죠. 6시나 9시인가봐. 여러분, 6시인가봐요. 6시인가봐요. 지금 저렇게 채팅 채널하는 건, 약간 맵 탓 들어갔죠? 혹시 자리 탓 하시는 거 아니죠? 하시는 거 아니죠? 자, 아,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물어보는 거. 아, 네네네. 좋습니다. 궁금해서 물어본 거예요. 자, 사전에 핑계 금지. 자, 공포의 언덕. 공포의 언덕으로 가자. 9시네. 9시는 6시 정도가 아니야. 9시는 쓸만해. 오, 바로 지어지네? 근데 이게 여러분 바로 drop 가잖아? 테란이 좋지가 않아. Nice. 아, 나도 죽었다. 아우! 하나 서치 갈까? 근데 상대방도 저기 자원이 너무 안 모여가지고 힘들 거야. 저 9시가 자원이 잘 안 모이거든요? 저분들 힘드실 거예요. 아예 압박이 없으면 dark 같은 거 할 수 있거든? 의심하고 또 의심해. 이러고 뭐 dark나 reaver 뭐 이런 거 할 수 있어. 선생님 들어갈게요. 선생님 뭐 하세요?
보여줄 수도 있죠, 맞죠? 보여주면 어때?
Points.
우리 또 정이 있지, 그쵸?
Not enough minerals.
아, 시청자분이에요, 100%. 내가 또 더 이제 때려줘야지. 시청자분이기 때문에 더 때려줘야 돼. 뭔 말인지 알죠? 뭐야? 셔틀이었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셔틀 같은데? 맞죠? 오케이. 안녕! 어! 너에겐 이제 지옥밖에 없을 것이다. 지옥 좀 맞이해볼래? 일꾼 여기다 미리 빼놔. 4탱 drop. Let's go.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그리고 cloaking Wraith. 아주 clean 게임이죠, 여러분.
Not enough minerals.
이렇게 하고 막아야 돼. 이거 못 막으면 상대방 잘못이야. 자, 이렇게 되면 슬슬 어? 이분 이성을 잃었나? 흥분한 것 같은데? 뭐야?
Upgrade complete.
또 일어나 버리죠, 그러면? 어? 뭐야? Cloaking. 뭐야? 아, 옵저버 있나 보구나. 뭐야? 아, observer가 있구나. Command 막 지어서 날리면 되죠.
Not enough minerals.
또 가. 여러분, 셔틀 상대방 하나 찍었을 거야. 또 가. Turret 도배해. 셔틀 하나 오죠? 절대로 안 되죠? 셔틀 오겠죠? 여기 정도? 여기 셔틀? 오케이.
아, 이게 또 미안해지는데? 여러분 제가 미안해할 필요가 있나요? 아, 씨, 미안해지는데 뭔가? 제가 뭐 크게 잘못한 건 아니죠? 터렛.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야? 아, 뭐야. 아, 별거 아니죠? <laughs> 아, 이거는 좀 심했나요? 아, 평소 같아서? 그럼 잘했다는 거네요. 고맙습니다. 자리가 좋아, 진짜로. 북쪽이 좋고요, 남쪽이 되게 약해요. 여기 스캔이 안 달릴걸? 봤죠? 12시가 테란이 빡세. 스캔이 안 달려. 맞죠? 이야. 아, 미안합니다. 내가 너무 좀 못됐나? 근데 못된 게 아니라 이런 맵은 그래.